시원한 여름별미 노각무침으로 이 더위를 달래보세요. 진짜 오독오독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좋은 노각을 고르는 방법은 들어봤을 때 묵직하고 눌러봤을 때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게 좋대요. 큰 흠집은 없는지 잘 살펴서 잘생긴 노각으로 데려오세요. 깨끗이 씻은 노각이고요. 무게는 1kg이 좀 넘었어요. 감자칼로 껍질을 벗겨주세요. 껍질을 벗긴 노각은 길이로 반을 갈라주세요. 속에 있는 씨 부분은 수저로 긁어내는데 노각 가운데 부분은 질긴 섬유질과 딱딱한 씨가 있고 오이씨하고는 다르게 시큼한 맛이 나니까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씨를 제거한 노각은 3등분으로 잘라서 이렇게 손으로 들고 세로 방향으로 점이듯이 잘라주세요. 세로로 썰면 노각의 섬유질을 따라 자르게 돼서 식감이 오독오독하고 섬유질의 구조가 그대로 유지되니까 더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오독오독한 식감을 살리려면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자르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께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 씹을 때 꼬득한 느낌이 납니다. 비닐봉지를 사용해서 노각을 절일 건데요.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고 절이면 재료와 양념이 밀착되고 주물러서 섞기도 쉽고 뒤집기도 쉬워서 골고루 양념이 배고 잘 절여집니다. 여기에 소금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물엿도 반 컵 넣어주세요. 설탕 넣으셔도 좋은데 물엿을 넣고 절이면 설탕보다 점성이 높아서 표면에 잘 달라붙기 때문에 삼투압 효과가 더 좋아요. 이렇게 수분이 많은 노각을 오독오독하게 드시려면 설탕보다는 물엿을 추천드릴게요. 절임 시간은 30분입니다. 절인 후에는 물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고요. 노각은 수분이 90% 이상이라 다 물이라고 해도 과장이 아니에요. 이제 면포를 사용해서 절인 노각의 물기를 꼭 짜주세요. 노각을 절이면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와요. 제철에 먹는 채소는 보약이라고 하던데 여름에는 노각을 많이 드세요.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할 때 가볍게 먹기에 좋고요. 피부에도 좋고 붓기 빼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짜고 나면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래도 다 무치고 나면 물은 또 나오게 돼서 잘 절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노각을 무칠 큰 그릇에 양념을 먼저 넣어주세요. 고추장 2큰술, 고춧가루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설탕 1작은술, 매실청 1큰술, 3배 식초 반 작은술을 넣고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절인 노각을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 노각무침은 절인 다음에 잘 짜서 무쳐도 어쨌든 나중에는 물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물엿으로 절이면 무치고 나서 물이 생겨도 노각에 양념이 붙어 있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다 버무려졌으면 이때 맛을 보고 설탕이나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고소한 향이 더 진해지게 통깨는 갈아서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 여름철에만 먹을 수 있는 노각무침 오독오독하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